로쇼 니로인데 니로 한번 살펴보죠. 왜 또 니로 하면은 예전에 인기 많았는데 지금은 조금 인기 없어진 차종이기도 하더라고요. 이 차종이 오늘 차종 맞네요. 그러니까 니로, 이제 니로가 왜 한때 인기를 끌었냐? 당연히 이제 하이브리드 플러스 싸서 플러스 이제 공간이 넓어서. 근데 이제 가장 큰 단점이 디자인이, 이게 지금 보니까 새 니로더라고요. 일단 보세요. 조금 상태가 니로가 요즘 있는 줄도 몰랐는데 이게 분명히 안 팔리니까 car sharing 업체로 넘어왔겠죠. 니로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갈 곳을 잃은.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니로를 맨 처음에 좋아해 줄 때 맨 처음에 좋아해 줬던 거는 이제 연비가 좋고 싸고 공간이 넓으니까 가성비 차량인데, 이제 한국 사람들은 싼 거를 싸게 사는 건 좋아하지 않거든요. 비싼 걸 싸게 사고 싶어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니로가 조금 불쌍한 차기도 해요. 기아차는 이런 생각을 하겠죠. 장난해? 너네 싸고 좋은 차 좋아한다면서 좋은 만들어졌는데 왜 이래? 이제 한국 사람들이 조금 남 속여먹고 등쳐먹는 거 잘하잖아요. 기아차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디자인도 멋있고 잘 나고 이제 멋있는 차, 그런 삼박자를 원하는 이제 뜨거운 얼음이 잔뜩 들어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설탕 안 들어갔는데 마지막은 단맛이 나는 이런 약간 조금 자의식이 하늘을 뚫고 가는 그러한 요구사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충족시켜 주려 하다 보니까 일단은 비율 자체가 굉장히 좀 애매합니다. 니로가 지금 이 차가 나름대로 최대한 노력을 해서 개선이 된 디자인이 바뀐 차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살리기가 어렵지 않았나. 차가 못생긴 건 아니에요. 되게 차가 꽤 괜찮아요. 생긴 거는 옆에 우리 베스트셀러 소렌토랑 비교해보면 생각보다 차체도 그렇게 작지 않거든요. 소렌토랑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비슷하잖아요. 실제로 비슷해요. 크기가 뭐 엄청 차이 나지 않고 이제 근데 이제 소렌토는 좀 위로 차가 좀 팡 올라가면은 이제 덩치는 큰데 차체 크기만으로는 생각보다 밀리진 않은데 이제 조금 이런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약간 좀 작아 보인다. 한국 사람들이 사이즈 컴플렉스가 좀 있기 때문에 커 보여야 되거든요. 좀 작아 보인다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봐요, 한국 사람들 위주로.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소렌토가 있으니까 기아 비교해보면 소렌토는 어쨌든 디자인 자체는 그렇게 튀진 않는데 소렌토는 크다 보니까 비율이 딱 맞아지는 게 있거든요. 원래 차가 크면 비율이 조금 자연스럽게 맞아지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제 니로는 차가 최대한 좁은 차를 좀 SUV로 저렴하게 만들려 하다 보니까 비율이 조금 약간 톰과 제리에서 늘리다만 그런 느낌? 그리고 이름도 좀 메롱하잖아요. 니로 뭐 이렇게. 장점은 하이브리드가 인기를 타면서 이게 니로가 처음 나왔을 때는 하이브리드가 뭐 그렇게까지 대세는 아니었고 뭐 전기차가 석권 안에 많이 하는데 지금 전기차가 스스로 불에 휩싸이면서 자기 스스로 어떻게 보면 자폭을 해버리는 바람에 하이브리드의 세상에 왔는데, 근데 그 니로의 세상은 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반 차량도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이 늘어나면서 예전에는 하이브리드 선택지가 많이 없었거든요. 지금은 선택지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니로가 조금 갈 곳을 많이 잃었죠. 우리 불쌍한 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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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로. 근데 이제 니로의 가장 큰 또 원래 장점이었던 저렴한 가격도 차값이 많이 올라버리면서 좀 상쇄된 것 같고, 이게 얼마인지 까먹었거든요. 요즘 이제 현대 기아차들이 알고 보면 깜짝 놀랄 가격이니까 분명히 비쌀 거란 말이죠. 이제 그 돈 주고는 사실 사람들이 니로 안 타겠다 이겁니다. 더 이상 말할 게 있겠나요? 니로를 타고 싶지 않대잖아요.
어쩌겠나요? 그러면 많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니로의 그러한 별의 순간이 끝났고, 이게 생각보다 자동차가 로쇼가 요즘 느끼는 게 뭐냐면, 특히나 현대기아차가 사람들이 이게 한국 사람들이 되게 외모 지상주의 플러스 디자인이 좀 마음에 안 들면 내치는 경향이 너무 심해가지고 비율 자체가 지금 타이어도 되게 옹졸하잖아요, 몸집에 비해서. 그리고 이게 이제 BMW X1 같이 좀 차를 좀 억지로 늘린 듯한 느낌이 드니까 진짜 놀랍도록, 심지어 더 웃긴 건 뭐냐면 car sharing 렌트카에도 사람들이 이거 안 가져가요. 혹시 느끼셨나요? 혹시 최근에 제주도 가신 분들 느꼈겠지만 이게 실제로 니로가 이제 car sharing 세일해줘도 안 타요. 자기 돈으로는 당연히 안 사고 빌려도 안 타겠다는 겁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이 외모가 굉장히 중요한, 근데 그게 뭐 나쁜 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의 특징이겠죠. 그러니까 이 차가 좀 멋있게 되려면 소렌토처럼 좀 기본 덩치가 커져야 되는데 덩치를 키우면 가격이 늘어나니까 어쩔 수 없이 덩치를 최대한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되어버렸다. 한번 차량을 타볼게요. 따라라 드레데 들어왔습니다. 되게 약간 우주선 같은 느낌이네요. 첫인상은. 잘못 눌렀다간 기아 SOS 뜰 것 같긴 한데 첫 느낌은 뭐 특별한 거 딱히 없네요. 사실 특별한 게 있을 리가 없겠죠. 최대한 저렴하게 나온 건데. 근데 이게 딱 봐도 첫 느낌부터 너무 저렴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보통 여기가 조수석에서 운전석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되게 중요시하는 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보세요. 있어 보이나요? 없어 보이잖아요. 왜냐? 횡하니까. 이런데도 좀 뭔가 고급스럽고 가죽으로 막 둘러주고 해야지 이 사람 잘 나가는구나 약간 이렇게 느끼시니까 사람들이 많이들 고급진 거에 하는데, 지금 로쇼가 지금 느낀 게 뭐냐면 핸들도 좀 약간 장난감 핸들 같은데 또 매력은 있네요. 날씨가 추우니까 자동으로 히터 같은 게 좀 들어가는데, 뒷좌석이야 다들 아시잖아요. 뒷좌석 뭐 알아서 잘 돼 있겠지만 한번 그래도 봐보겠습니다. 안 보면 또 서운하니까. 뒷좌석 뭐 이래요. 뒷좌석 한번 타볼까요, 로쇼가? 뒷좌석 앞좌석이 한번 그냥 뭐 무난하잖아요. 딱 봐도 무난. 그냥 나는 조금 무난하다. 근데 실제로 여기 뒤에가 이렇게 눕혀져 있어가지고 이런 건 되게 마음에 드네요. 뭐가 마음에 드냐면 이렇게 뒤에 누워가지고 그냥 타는 거 되게 이게 여기가 편하게 돼 있네. 이거는 좋은데, 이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뒤에 편하게 탈 수 있는 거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근데 이제 좀 어쩔 수 없이 느끼게 되는 이 저렴한 느낌, 원래 그런 거잖아요. 비록 내가 짠돌이라 가지고 니로라는 차량을 샀지만 나는 사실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 사실 잘 나가. 약간 이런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걸 충족시켜주지 못한 거죠. 니로가 상품 단계에서 그런 사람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지 못한 겁니다. 어떤 니즈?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사실은 연료비 아까운 짠돌이지만 나 사실 잘 나가. 그런 환상을 충족시켜주는 게 이제 테슬라고, 테슬라가 짠돌이들 전용 차량이라가 사람들에게 욕은 먹지만 테슬라가 뭐 어쨌든 비싸 보이잖아요. 대충 하이테크 같고. 그러니까 이제 인기를 끌었는데 테슬라가 이제는 많이 싸져가지고 4천만 원, 5천만 원이면 사니까. 니로는 진짜로 이 저렴이의 느낌이 확 나니까, 사실은 기아 자동차도 할 말이 조금 있는 게 기아 자동차 입장도 억울할 만해요. 싼 차 원해가지고 싸게 만들어줬더니 싸다고 또 욕을 하니까 한국 사람들 변덕스럽게. 갑자기 또 엔진 들리다가 소리 빵 멈춘 거 보세요. 솔직히 왜 멈추는지도 잘 모르. 이제 현대 기아차 특징이 사실은 차의 철학 자체는 되게 괜찮아요. 차 상품성은 되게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좀 사람들이 원하는 것 자체가 요즘 너무 고급화를 원하시니까 다들 고급화를 원하면 돈을 더 내야 되는데 사람들이 돈이 없잖아요. 그런 것들이 문제다. 부렁부렁 한번 로쇼가 몰아볼게요. 몰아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렁부렁 몰 준비, 부렁부렁 몰 준비를 하면서. 근데 이제 차의 전반적인 느낌 자체는 뭐 그냥 생각보다 차박하기에 좋긴 하겠네요. 이 저기 뒷자리가 트렁크 공간을 많이 희생시킨 것 같은데 내부는 되게 넓네요. 외부에서 보는 차량 디자인은 사실 좀 많이 엉망이긴 한데 차 자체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은 꽤 괜찮네요. 차가 가지고 있는 기본 느낌은 되게 좀 칭찬해 줄 만하다. 왜냐하면 차라는 게 어쨌든 좀 공간이 넓어야 되긴 하잖아요. 사람이 들어가는 곳이다 보니까. 근데 확실히 좀 니로는 초반부터 너무 싸고 싼 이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오는 바람에 거기서 많이 좀 실질적으로 손해를 봤다 생각해요. 좀 안타깝긴 한데 뭐 어쩌겠나요. 그것 또한 운명인 것을 뭐 그렇게 받아들여야겠죠. 사실 평가 절하 당할 차는 아닌데 이제 결국 이 차도 잊히고 잊히다가 마지막 종착역, 약간 자동차의 마지막 종착역이 car sharing과 렌터카에 많이 풀렸는데 렌터카에서도 인기가 없다고 하니까 이제는 진짜로 변명의 여지가 없겠습니다. 하이브리드 SUV를 독차지하던 그 시절이 그리울 것 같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 차의 전반적인 느낌 자체는 뭐 전형적인 한국차, 한국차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 차들이 좀 생각을 안 하는 건 있어요. 또 생각을 안 한다는 것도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뭔가 치열한 고민 없이 약간 대충 옵션 장사하겠다? 근데 사실 로쇼같이 옵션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고 그냥 주구장창 또 대충 중고차 적당한 거 사가지고 오래된 중고차든 오래되지 않은 중고차든 대충 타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당연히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뭔가 플러스 알파를 원할 거 아니에요. 왜냐면 브랜드 가치가 있어야지 보통 오래된 차들은 또 뽐새가 나니까. 차 자체가 좀 진짜 약간 점으로 간다? 이게 생각보다 기아차가 예전이 아니라 최근까지 기아보이즈라고 막 해킹당해가지고 미국 애들한테 보험회사한테 뭐라 한 소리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안 붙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는 대로 좀 사람들에게 있어서 좋은 평판을 못 받지 않았나. 하이브리드라서 차는 되게 조용하네요, 내부는. 근데 이게 왜 안 팔리냐, 그리고 사람들에게 잊혔냐 좀 더 생각을 해보면 뭔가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흔히 말해서 킥이 좀 없죠. 그리고 말하지만 처음에 좀 붙었던 짠돌이 이미지, 이게 또 싸면 싸다고 안 팔리는 게 좀 웃기긴 하는데 실제로 안 팔려버리니까 진짜로 좀 할 말이 없어져 버리는, 이게 확실히 좀 그래요. 안타깝긴 한데 뭐 대충 타보겠습니다. 이야, 차 자체는 뭐 그냥 EV처럼 나가게 해놓은 것 같은데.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번 단속 장난감 핸들 같은 이 느낌 너무, 근데 요즘에 이런 현대차 이런 장난감 같은 느낌도 좀 아이덴티티라 생각해가지고 뭐든지 무슨 뭐 독일차만 정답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독일차가 정답이 아니라고 해가지고 기아차가 정답인 세상은 없나 봅니다. 이게 진짜 좀 니로? 주변에 사신 분들 한 번도 못 봤어요. 예전에 보이는데 차가 안 보이더라고요. 지금 오랜만에 이 차 자체를 오랜만에 좀 본 건데 뭐 지금 뭐 시간대가 애매해서 그런지 차단기 괜히 차단기로 시비 걸릴 수 없으니까 그냥 살살 몰아본 걸로 때우면은 차 자체가 주는 느낌은 하이브리드 느낌 그 자체네요. 이제 사실 주행 감각도 물론 중요하지만 차라는 게 이제 그것보다 더 넘어서 사람들이 더 많은 걸 요구하니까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시대에 니로가 정답지를 좀 제공해주지 못했다, 그런 건 있어요. 확실히 어떤 느낌인지는 딱 아시겠죠. 어떤 거를 제공해주지 못했다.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니로에게서 원했던 그러한 모습들은 약간 올인원? 그러니까 소렌토 같은 소렌토의 미니 버전을 원했던 건데, 사람들이 원했던 거는 이제 저렴한 SUV가 아니라 비싼 SUV의 작은 버전. 이게 어떤 좀 모순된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 미니 G바겐처럼 좀 그런 디자인과 포지셔닝을 원했는데 그런 거를 충족시켜주지 못했죠. 실제로 충족시켜주지 못한 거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차 자체가 주는 느낌이 그만큼 사람들 눈높이를 맞춰주기 힘들었던 거죠. 기아차 입장에서도 그렇고 일반 소비자들도 얼마나 기대하는 바가 많았을 텐데 기대치를 충족 못 시켜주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도 짜증나고 좀 서로서로 얼굴을 좀 많이 붉히다 보니까 그냥 안 사고 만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냥 이 차 안 살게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무슨 뭐 쌍용 차들도 요즘 잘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쌍용으로도 하이브리드 그런 좀 수요가 많이 옮겨갔잖아요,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더 잊혀져 가는, 아무래도 진짜 요즘은 트렌드가 휙휙 바뀌니까 트렌드가 빨리 바뀌는 시대에 적응을 못한 비운의 차, 뭐 그렇게 말해야 될까요? 뭐 그래요. 하여간 제가 굉장히 좀 니로차가 차 초반에 잘 팔리나 싶더니 인터넷이 응원하는 차들은 결국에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로쇼가 느끼는 게 뭐냐면 니로도 굉장히 사람들이 뭐 막 인기도 많았고 응원해주는 사람도 많았단 말이죠. 이제 결국에는 너무 좀 장난감 같잖아요. 니로가 로쇼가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 차가 되게 장난감 디테일이 많이 가지고 있어서 사실 장난감이 이거보다 더 고급지거든요. 요즘 장난감 핸들 막 200만원, 300만원 하는 파나텍 이런 것들도 많아서. 그리고 이제 글로스 블랙? 피아노 블랙? 이것도 조금 좋게 말해서 심플한 건데 이게 심플도 사실은 좀 고민을 한 심플이 있고 약간 성의가 없는 이 느낌. 근데 이제 이거 최근에 현대차, 기아차 디자인 총괄이 나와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안 할 거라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원가 절감, 이게 원가가 뭐 싸지도 않을 거예요. 이게 지금 실제로 원가를 넘어서 이 전반적인 구성 자체가 이거는 조금 누가 봐도 옆자리에 타면은 아 이거 진짜 이 사람 어디 사업이 좀 잘 안 되시나? 이런 생각 들면은 실제로 굉장히 좀 이미지에 타격이 있거든요. 로쇼가 지금 뭐 찾고 있냐면 드라이브 모드 잘 쓰지도 않지만 어쨌든 드라이브 모드 찾고 싶은데 드라이브 모드 여기 있네. 스포츠, 에코랑 스포츠 두 개밖에 없긴 하네요. 근데 뭐 스포츠로 바꿔도 엔진 RPM이 안 올라가는데 뭐 그런데 차 자체가 가지는 느낌은 뭐 엔진 소리는 생각보다 하이브리드가 너무 조용해서 그런지 엔진 소리는 되게 좀 엄청 좋은 소리는 아니긴 한데, 이제 다시 돌아와가지고 니로 자체가 사실 로쇼는 하이브리드도 좀 한계가 있다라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 하이브리드가 결국에는 요즘뿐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고장이 많이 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아무리 차를 잘 만들어도 렉서스 하이브리드도 고장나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왜냐하면 당연히 생각해보면 말 그대로 가스레인지에 전기 모터를 단 거잖아요. 이 원리가 자동차 원리가 가스레인지에 바퀴 단 거나 마찬가지인데, 거기에다 대고 가스레인지에 가스가 많이 소비되니까 거기에 모터를 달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이제 일반적인 가정이라고 하면 부모님한테 등짝 스매싱 맞겠죠. 근데 이제 하도 환경 보호를 하자고 하니까 억지로 거기다가 가스레인지에다가 모터 달고 전기 모터를 달고 거기다가 바퀴까지 단 게 이제 하이브리드인데, 하이브리드가 실제로 지금 잘 팔리는 거는 어쨌든간 유가 플러스 전기차 대신에 약간 울며 겨자 먹기로 타시는 분이 있는데, 어쨌든간 스포츠카가 주력이 지금까지도 휘발유 차이고, 그리고 가장 잘 팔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잘 팔리는 게 휘발유 차이기 때문에 디젤차도 잘 팔리는 거는 이제 큰 트럭 같은 게 있지만, 그 와중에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조금 브랜드 가치가 있는 거는 살아남았는데, 니로는 진짜로 이 돈 주고 안 사시는 것 같아요. 뭐 그게 솔직한 뭐 생각이겠습니다. 이 돈 주고 차박하긴 좋네요. 차박하니까 지금 로쇼 진짜 졸린데 지금 새벽 2시이긴 하거든요. 늦게 야식 먹고 와가지고 찍고 있는 건데, 좋게 말하면 또 직관적이긴 해요. 이런 거 보시면 무슨 뭐 auto climate 자동으로 해주고, 또 보니까 디스플레이네요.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그리고 좀 직관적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런 심플의 세상은 좀 가고, 다시 물론 심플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좀 고급화의 욕구를 많이 충족시켜주지 못했다. 핸들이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니로는 핸들이 진짜 장난감 핸들보다 못한 이 퀄리티, 이거를 튼튼하다고 좋게 좀 포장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외관으로 나가가지고 돌아보면은, 근데 실제로 탑승 느낌, 내부에서의 느낌은 되게 좋고 엔진이 잘 개입을 안 하니까 차가 얌전하고 좋잖아요. 저기 차 또 왔네. 전 다른 차긴 하겠다. 불빛이 왜 니로 차가 되게 좀 또 확실히 디자인이 조금 약간 사람들에게 많이 사랑받는 디자인 자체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불이 켜지니까 비유적인 좀 어색함, 비대칭이 더 보이니까 사람들이 조금 더 이제 많이 선호를 안 하게 되는, 희한한 걸 떨고 가셨네. 이것도 좀 난해하네요. 이게 근데 신형이라 생각했는데 니로가 디자인이 바뀌긴 바뀌었는데 별로 안 바뀐 건가요? 전반적인 디자인 language는? 그거는 알 수 없겠습니다만 좀 난해하잖아요. 사람들이 딱 좋아하는 디자인과는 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많이 사랑받지 못한 것 같다. 트렁크 공간은 별로, 트렁크 공간도 꽤 넓네. 이 정도면 차박 되거든요. 딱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딱 어우 이렇게, 오, 로쇼가 또 차박 고수로서 딱 말씀드리면 나쁘진 않은데, 이런 좀 약간 어지러운 디자인, 좋게 말하면 spaceship인데, 이제 이런 차들 자체가 앞에가 불이 안 켜져 있을 때는 오히려 괜찮았는데 이게 조금 뭐 예쁘다 안 예쁘다를 떠나서 조금 느낌이 좀 저렴하잖아요.
할로겐의 LED 이 조화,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확실히 전기 모터 일단은 조용한데 조용하다 보니까 엔진이 걸렸을 때 소리가 더 시끄러워 보이는 그런 좀 단점도 있고, 뭐 LED인지 할로겐인지 좀 애매모호한, 최대한 저렴이의 느낌을 좀 많이 탈피하려고 해봤는데 실제로는 좀 그렇지 않은 뭐 이런 느낌? 이러다 보니까 어디 가가지고 자랑하기도 좀 애매하고, 사실 실용이라고 하기에는 뭐 맨날 차박 가는 무슨 차박 유튜버 아니고서야 맨날 차박 가기도 좀 애매하니까. 근데 실내 공간 활용성 자체는 대단하긴 해요. 이 정도 가격에 뽑아냈던 것 자체는 칭찬해 줄 만하다. 또 확실히 메리트는 있어요. 약간 회사 차량으로도 메리트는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회사 차량으로도 많이 안 나갔더라고요, 이 차 자체가. 왜냐면 이제 회사들이 생각보다 조금 보여지는 걸 중시하기 때문에, 이게 로쇼가 늘 말씀드리지만 회사라는 곳이요, 단순히 싼 걸로만 또 안 돼요. 어느 정도 격식을 갖춰야 되는데 니로는 거기에서도 또 탈락한 거예요. 니로가 약간 좀 비운의 차량입니다. 없어 보이려면 완전히 없어 보여야 되는데 또 그러기에는 조금 고급지기 때문에 보통 이제 진짜로 좀 불쌍한 척 하려는 회의 같은 데 나가려면 뭐 캐스퍼 이런 경차 같은 거 타고 가겠죠. 니로는 그러기에는 좀 덩치가 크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진짜로 회사 중에서 저기 쏘렌토 많이 뽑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회사 법인 차량으로 쏘렌토는 크니까 뭔가 일하러 가는 것 같잖아요. 저기에 이제 공구 싣고 사람 싣고 새벽 인력시장에 이제 노가다 나도 뛰러 갈 것 같은 그런 좀 인력 소장 느낌이 나는데 니로는 그것도 아니죠. 니로는 약간 좀 진짜 저렴한, 연료비 아까워가지고 느낌? 또 어떤 분들은 좀 심하게 뭐 실패한 가장의 차라고 하는데 실패한 가장도 아니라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 가장은 아니에요. 확실히 니로는 그런 이미지는 아닙니다. 니로는 <laughs> 그냥 주유소 갈 곳 없는 진짜 그런 느낌이 들고, 실제로 근데 더 웃긴 거는 그런 걸로 세일즈 포인트를 잡았고 그런 걸로 애초에 유명해진 차니까 이제 조금 사람들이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면 처음에 니로 사셨던 분들도 니로는 다시 안 사고 니로를 산다기보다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다른 차로 업그레이드 하셨겠죠. 쏘렌토 같은 걸로 업그레이드 하셨을 텐데 쏘렌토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좀 마켓을 기아차 입장에서도 뺏고 싶어 하지 않았을 테고, 쏘렌토가 워낙 잘 팔리니까 굳이 뭐 니로에 관심을 많이 안 줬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즘 이런 소형 SUV들이 생각보다 전 세계적으로 안 팔리거든요. 여기 또 진짜 안 팔리는 코나랑 같이 있는데 이건 이제 현대차의 코나, 이 친구도 안 팔리잖아요. 비운의 재고 차량. 이 친구도 코나보다는 훨씬 더 잘 팔리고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인터넷에서. 이제는 좀 쓸쓸하게 car sharing에도 얼마나 안 나가면, 꼭 car sharing 보면은 니로랑 코나는 car sharing에 약간 장비와 같은 car sharing에 어떻게 보면은 뭐 레스비 같은 존재죠. 언제 어디서나 늘 비축이 되어 있는, 늘 그냥 남는 차 보면은 니로랑 <laughs> 코나는 늘 어딜 가도 남아 있어요. 이게 더 웃긴 게 뭐냐면 사실 로쇼가 오늘 어제 BMW X1 찍었거든요. BMW X1은 생각보다 예약이 좀 차 있더라고요. 니로는 든든하게 남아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찍으려 했는데 걱정 없이 언제나 탈 수 있는 그러한 차로 좀 남은 것 같다. 니로 그래도 한 시대를 풍미한 차로서 로쇼가 나름대로 리스펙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는 조금 이 차량 자체에 고민이 필요하다. 이 차 자체 상품성에 대한 개선, 전반적인 업그레이드가 필요하지, 이제 저렴한 하이브리드 소형 SUV 그 타이틀로는 좀 힘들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로 그런 차다. 니로 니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한 차, 여기 잠들다. 진짜로 한때 인기 있었던 거 생각하면 좀 쓸쓸한 퇴장이긴 하지만 그만큼 좀 업데이트가 빠르게 되지 않으면 사람들에게 쉽게 잊혀진다라는 교훈도 알려준 차량이다. 그게 정답이겠죠.